한국과학기술기획평가원 KISTEP은 서울 양재동 사옥에서 제7대 박영아 원장 취임식을 열었습니다. 박 신임 원장은 취임사에서 선도적 연구개발 투자를 통해 과학기술 지식과 융합적 기술 성과를 창출하고 KISTEP을 창조경제 시대를 이끌어가는 세계적인 연구기관으로 육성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과학기술기획평가원 최초의 여성 원장인 박 원장은 지난 1989년부터 20년간 명지대 물리학과 교수로 재직했으며 한국물리학회 부회장, 18대 국회의원 등을 역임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박영아 한국과학기술기획평가원 원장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국가 연구개발 투자를 통해 과학적 지식과 융합적 기술을 창출하고 창조 경제 시대를 선도하는 싱크탱크로 도약하고 중립적이고 공정한 평가와 예산 지원 시스템을 강화하도록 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